네, 반갑습니다. 십일월 십삼일 월요일 마감 시황입니다. 자, 시장이 생각보다 더 나쁘게 마감이 됐습니다. 음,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이 나빠진 코스닥 때문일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는 낙폭이 상당하죠. 일 점 팔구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그에 따라서 투자 심리가 많이 냉각되는 모습이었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영 점 이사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코스닥이 이렇게 많이 빠지지 않았더라면 코스피는 네, 그래도 잘 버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볼 수 있겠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으로 매수세는 꾸준하게 들어온 모습이었어요. 수급은 크게 나쁘지 않았거든요. 관망세 유지하는 모습이었는데 어, 특정한 종목군들을 봐야 되겠죠. 뭐 이차전지도 좀 떨어진 모습이 있었겠습니다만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군들의 매도세가 좀 많이 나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개인들의 매도가 좀 집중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좀 그런 쪽에서 부담감이 좀 있지 않았었을까 생각되고요. 특히 엔터주들 낙폭이 좀 커지는 모습이에요. 좀 급락세로 전환되는 모습인 것 같은데 엔터주들이 지금 좋은 실적 나오고 있고요. 또 사 분기 실적 기대감도 큰데 주가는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같이 알아보고요. 외국인들은 또 반도체 매수 쪽에 또 집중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같이 보도록 합니다. 차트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종합주가지수 내용 보시면 코스피 지수는 네, 일단 상승 포인트 이후에 그냥 지켜지는 모습이었어요. 근데 오후에 내내 상황은 별로 안 좋았죠. 지지가 되는 것처럼 보이긴 했었습니다만은 계속해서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모습도 시원찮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마감 무렵에 또 떨어지는 모습이었죠. 그래서 사실 오늘은 뭐 매수보다는 관망하는 폰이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내가 정말 사고 싶은 종목이 있었다라면 조금 매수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고 뭐 그렇긴 한데 매수보다는 대체적으로 관망, 그냥 넘어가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어, 이번 주는 전강 후약으로 예상을 좀 했었는데요. 그냥 오늘 장이 전강 후약이 돼버리네요. 음, 일단 뭐 계속 시황에서 말씀드렸지만 씨피아이 지표를 전후로 해서 일단 분위기는 좀 개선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미국장이 어떤 식으로 반응이 나올 것인지 <clears throat> 뭐 지난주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씨피아이 예상치에 대한 그런 기대감을 통해서 좀 올라온 것도 있었는데 씨피아이 예상치가 그대로 반영이 된다면 미국 증시 반등은 좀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드는 모습이기도 하고요. 어, 반도체 지수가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시장 분위기가 그렇게 따라붙지 못한다는 것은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긴 하겠습니다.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는요, 낙폭이 계속 커지는 모습이었고요. 지지선 자체가 없어요. 그리고 아래쪽에 한 번 더 만들어지긴 했습니다만 요것조차도 막판에 위협을 좀 받는 모습이었죠. 수급이 마지막에 너무 많이 빠진 것 같다는 느낌으로 매수가 들어오긴 했습니다만 막아내기 좀 역부족이었고요. 코스피 역시도 마찬가지죠. 뭐 흐름들이 조금은 애매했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오늘 같은 경우는 일단 지켜보는 전략이 유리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되는 모습이고요. 코스닥은 더 많이 떨어지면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오늘 종가가 저가죠. 네.
칠백칠십사 점 사이, 어, 저가는 칠백칠십사 점 삼삼인데 뭐 거의 차이 없습니다. 그냥 정가가 저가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떨어지게 되면은요, 아래쪽 지지 포인트가 애매하게 무너져요. 그래서 저렇게 되면은 네, 썩 좋지 않죠. 지금 팔백 포인트 이상에서 지지가 나타나줘야 되는 모습인데 밑으로 밀려 내려갔기 때문에 어, 개인들이 계속적으로 이탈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된다면 시장의 부담감을 계속 키워줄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급 동향 한번 살펴보시면 음, 외국인들은 지금 삼백억, 이백팔십구억, 뭐 많지 않죠? 네. 근데 코스닥 쪽에서 이 기관 쪽 매도가 좀 많이 나왔어요. 금융투자, 그리고 사모펀드, 그 다음에 투신 이런 쪽으로 해서 쭉쭉쭉 매도가 나오는 모습이라서 오늘 구백억 넘게 매도가 있었습니다. 규모 자체는 그렇게 크지는 않죠. 하지만 매도가 집중됐다는 부분들이, 또 시총 상위에 집중했었다는 부분들이 부담감을 좀 줄 수 있는 내용이겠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오히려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죠? 네. 코스피 같은 경우는 그래도 금융투자가 마지막에 순매수가 들어오면서 약간 분위기를 좀 살려준 모습이었고요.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전기전자를 많이 사들였음에도 불구하고 매도 물량이 워낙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좀 밀리는 그런 형태로 진행되었다 보시면 되겠죠. 현재로서는 뭐 특이사항은 아닙니다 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만, 음, 글쎄요. 뭐 일단 코스닥 쪽에 이런 모습들은 개인들 투자 이 포지션하고 연동이 바로 되기 때문에 조금은 부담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총 상위 종목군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까 낮에는 네, 하이닉스가 이 등이었는데 지금은 다시 또 벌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똑같이 움직였죠. 네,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일 퍼센트 또 올라가 버리는 바람에 네, 다시 네, 시가총액은 뒤집어진 모습으로 마무리됐습니다. 하이닉스가 장중에 계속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었다고 하더라도요, 이렇게 똑같이 움직여버리면 지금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시총이 더 크기 때문에 어, 이 차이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뭐, 뭐 시간이 지나면 보면 뭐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삼성전자는 마이너스 전환이 됐습니다. 칠만 사백 원, 하이닉스는 일 퍼센트 상승 마감해서 십삼만 천팔백 원 마무리돼 있고요. 뭐 특별히 나쁘지 않습니다. 배터리 쪽도 엘지에너지솔루션이나 포스코홀딩스는 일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그래도 지켜지는 모습이 좀 있었죠. 그리고 나머지 종목군들도 일 퍼센트대 변동성이라서 뭐 크게 우리가 생각해 볼 만한 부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음, 코스피 쪽은 시총 상위 종목군들 그대로 나름대로 좀 편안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내용이고요. 뒤로 넘어가도 마찬가지죠. 오늘 한국전력은 흑자전환 이야기 때문에 급등하는 모습이 좀 있었는데 어, 더 올라가야 되겠죠. 하이, 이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그래도 만 구천 원, 적어도 만 구천 원 넘어가줘야지 추세가 다시 돌아선다 볼 수 있기 때문에요. 너무 이런 것들은 또 올라가는 거 따라 들어가시는 것은 좀 좋지 않겠어요. 자, 아무튼 가지고 계신 데는 별 문제 없으니까 유지 잘 하시면 되겠고요. 변동성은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것이 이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코스피 쪽은 오히려 우수, 우세한 그런 모습 좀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이 조선주 쪽 움직임은 조금 안 좋죠. 네, 현대중공업도 떨어지는 모습이고요. 또 하이브, 이 엔터주 쪽 움직임, 아, 하이브도 상당히 안 좋은 상황으로 변환이 됐습니다. 그래서 주의가 많이 필요할 것 같고요.
음, 지금 조선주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쪽은 계속 밀리고 있는 상태라서 역시 조심을 좀 해야 되겠고요. 한미반도체 결국에는 십이 점 팔 퍼센트 마감 마무리 됐네요. 십오 퍼센트까지는 안 빠졌네요. 그래도 어, 다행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외국인들이라든지 기관들 쪽에서 실망 매물이 좀 많이 나왔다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뭐 특이사항 없고요. 네, 조선주 쪽 움직임 조금 빠지고요. 게임주, 엔터주 이렇게 밀리는 모습이 좀 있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뭐 그런 정도고요. 자, 코스닥 쪽 넘어가서 보시면은요. 에코프로비엠이 이 점 오팔 퍼센트 하락 마감이 결국 됐고요. 에코프로도 영 점 사, 음, 플러스긴 한데 뭐 썩 좋지는 않습니다. 이게 거기다 이제 코스닥 투자 심리가 아주 나쁘게 움직였다라면은 이런 부분들이 크게 다가올 가능성이 좀 있죠. 근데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이 그렇게까지 크게 밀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수 포인트가 많이 내려간 이후에는 또 다른 종목군들의 이런 변동성이 나타나는 모습이 있었겠죠. 엘엔에프 마이너스 한 사 퍼센트 가까이 밀렸고요. jyp 엔터가 오늘 오 점 육 퍼센트. 근데 이거 잘 보세요. 실적이 좋다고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지난번부터 뭐 매도 의견을 드리긴 했습니다만 계속해서 떨어지고는 있죠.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큰 음봉이 나타나면서 신저가를 이탈해버렸어요. 이렇게 되면 내일 바로 올려주지 않는다라면 주가가 하락세를 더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번 지지라인대가 지금 보시면 팔만 원대 아래쪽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팔만 원대 아래쪽에 있다라면 변동성이 상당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주의가 좀 필요한 상황이 좀 되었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실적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떨어지는 것은 음, 뭐 지금 당장 뭐 악재가 있거나 아니면 주가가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왔거나 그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뭐 더 싸게 살려는 움직임은 아닐 것 같아요. 왜냐면, 어, 이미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라서 싸게 살려면은 한참 내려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저 밑에서 살려고 주식을 매도하는 일은 없을 것 같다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는 그냥 차익 매도가 많이 나오는 모습들, 단기 고점에 대한 부분들이 영향력을 좀 줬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다음에 에이치피에스피도 오늘 육 퍼센트대 하락이 됐고요. 펄어비스 게임주들 별로 안 좋은 모습이었죠. 그 다음에 클래시스, 그 다음에 에스엠, 에스엠도 지금 많이 내렸어요. 이거는 <clears throat> 뭐 실적 좋다고 얘기가 나오긴 했습니다만 어, 카카오 리스크가 있어서, 네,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뭐 이런 부담감이 있는 것 같은데, 엔터주도 지금 jyp나 이 에스엠이나 둘 다 이렇게, 어, 음봉이 크게 나타나는 모습들 주의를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뭐 그런 형태고요. 뭐 동진쎄미켐이나 솔브레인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원익 아이피에스 괜찮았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에스씨가 오늘 좀 큰 폭으로 떨어지는 모습 좀 있었고요. 하나마이크론 뭐 이런 쪽으로 해서 코스닥은 시총 상위에 있는 종목군들이 대체적으로 변동성이 좀 크게, 어, 크게 크게 나타나면서 분위기가 좀 많이 안 좋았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성델타테크는 이거 또다시 뭐 초전도체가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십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분위기 좀 잡아주긴 했습니다만 와이지엔터 같은 경우도 많이 밀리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 밀리면서 부담감은 많이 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오늘 등락 현황 살펴보시면은요.
코스닥 쪽에서는 천이백삼십오 개, 천이백삼십칠 개 종목이 하락을 했고요. 삼백십팔 개 종목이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따지고 보면은 아마도 네, 오늘 분위기가 아침보다는 더 나빠졌을 것 같아요. 거래소 넘어가시면은요, 오백구십삼 개 하락, 이백팔십육 개 상승이죠. 그래서 오백구십삼 개, 그 다음에 천이백삼십오 개, 그러면은 천팔백 개 정도 종목이 하락을 하게 된 거죠. 아침보다는 한 삼백여 개 이상 종목들이 더 많이 내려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승률 먼저 볼게요. 어, 에스와이 뭐 이거가 백이십오 퍼센트 마감이 됐고요. 에스티엑스가 오늘 상한가 결국 들어가서 마감했네요. 동일철강, 유니테크노까지 해서 되어 있고요. 음, 올라온 종목들은 조금 있습니다만, 네, 특별하게 주목할 만한 그런 종목들은 아닌 것 같아 보여요. 그리고 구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은 이제 서남, 노을 뭐 이런 것들 갑자기 올라가는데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나타나 있고요. 스물네 개 종목이 상승을 했습니다. 상승 포인트는요, 일 점 칠구, 아침보다 조금 나쁘죠. 아침에는 일 점 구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침보다 조금 나쁩니다. 그래서 음, 썩 훌륭한 포인트는 아니다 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어, 이티에프 제외하고 나면은 변동폭은 더 많이 줄어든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하락률 보시면은요, 네, 넥스트아이가 하한가, 올리패스 하한가, 아, 이거 또 다시 하한가 또 들어갔군요. 그 다음에 펨트론 뭐 기타 등등해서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종목이 제법 많은 편이죠. 네. 어, 스물여덟 개나 되고요. 그 다음에 구 퍼센트까지 합자, 합체를 하게 되면은 서른아홉 개 종목이 오늘 큰 폭으로 떨어졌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상승에 대한 종목들의 숫자보다도 거의 두 배 이상 많은 수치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오늘 상당했을 것이다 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겠죠. 내려보시면 사 퍼센트까지 변동성이 커졌습니다. 중소형주 코스닥 쪽에서 많이 나타난 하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계좌 수익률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상 발생했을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종목을 골고루 섞었다거나 변동성이 좀 크지 않았다고 본다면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안쪽 또는 뭐 플러스 나오신 분도 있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런 쪽을 만들어지면 괜찮기는 한데 그게 아니었을 경우에는 변동성이 굉장히 커졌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으로서는 뭐 그렇게까지 많이 밀렸다라고 판단하기 조금 애매한 상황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좋은 상황도 아니라는 걸 우리가 체크하셔야 되겠죠. 네, 매매 동향 보도록 합니다. 기관 쪽 움직임에서는 삼성전자 순매수 무려 칠백만 주 정도 들어왔어요. 어, 그 다음에 한국전력 매수 있었고요. 현대차 뭐 등등등 매수가 있었고요. 어, 매도는 레버리지, 코스닥 쪽에서 레버리지 던졌다는 것은 시장 하락을 베팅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코덱스 이백 같은 경우도 오늘 매도가 같이 나왔습니다. 뭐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 크게 밀리지 않는 모습이었죠. 왜냐면 코스피 같은 경우는 큰 움직임이 없었기 때문에 레버리지가 크게 밀리지 않았었는데 조금은 부담감이 좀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리고 하이브, 어, 하이브라든지 하이닉스, 에스, 아이에스씨 등등등 종목들 매도가 있었던 부분들 참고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외국인들은 당연히 하이닉스 순매수 많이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 에코프로, 엘엔에프, 주성엔지니어링 등등등 해서 매수가 골고루 들어와 있는데 매수 물량이 많지는 않고요. 그냥 하이닉스, 코덱스 이백, 삼성전자 쪽에 집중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도는요, 실적 쇼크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한미반도체를 가장 많이 팔았네요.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매도가 있었고요. 현대차, jyp, 엔터주들, 네, 매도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변동성이 좀 큰 종목군들에게 매도가 좀 집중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고요. 그 와중에서도 반도체 대장주들은 계속해서 꾸준하게 매수해주고 있다라는 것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음, 뭐 수급 동향만 봐서는요, 어, 일단은 시장이 크게 밀릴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지만은, 어, 투자자들의 심리를 억압하는 그런 형태의 모습은 계속될 수 있겠다 판단될 수 있기 때문에요. 이 시점에서는 대체적으로 거래가 잘 돌지 않고요. 돈이 많이 들어오지 않는 그런 형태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부담감이 커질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거기에 따른 변동성 체크 잘 해주시기 바라고요. 변동성에 따라가지 마세요. 아침에 떴다고 바로 따라서 매수하시거나 또 많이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뭐 팔아먹는다거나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시장 분위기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시장은 어쨌든 바닥을 잡아야 되는 어떤 숙명이 있기 때문에 이천사백 포인트 이상에서 바닥만 잡아주면 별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육십일선 위쪽에 있어서 횡보를 통한 지지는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 내려가는 거 별 의미 없습니다. 아, 그 다음에 기대치가 있잖아요. 우리는 주 중반으로 가면서 씨피아이 지표에 대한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보고 또 바라보시면서 진행하셔도 별 문제 없겠죠. 그래서 그런 정도까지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보다 많은 이야기들은 오늘 저녁 방송에서 하도록 하죠. 유튜브에서만 진행됩니다. 저녁 아홉 시에, 아, 저녁 아홉 시 유튜브에서 무료 방송 진행되니까 많이 오셔서 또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녁 유튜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시에 만나요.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